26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매기 L 와커는 성취했어요. 전국적인 명성을 뭐뭐로서, 비즈니스 우먼으로서 그리고 공동체의 리더로서. 그녀는 있었습니다. 뭐뭐 중에 가장 초창기의 흑인 학생들 중에 있었대요. 출석한 학생들이죠. 새롭게 설립된 공립학교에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위하여 새롭게 설립된 공립학교에 출석한 가장 초창기의 흑인 학생들 중에 있었습니다. 졸업한 후에 그녀는 일을 했네요. 선생님으로서 3년 동안. 어디에서? Valley School에서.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그녀가 공부를 했던 곳이에요. 1900년대 초반에 버지니아 은행인데 이 버지니아 은행이 어떤 곳이냐? 소유된 은행이에요. 이제 백인 은행가들에 의해서 소유된 이 버지니아 은행이 뭐뭐를 꺼려했어요. 뭐 기꺼이 뭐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업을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아프리카계 미국인 단체나 개인들과는. 인종적 차별이죠. 이제 백인 은행가들에 의한 이 인종적 차별이 이끌었어요. 그녀로 하여금 공부하도록. 무엇을 공부해요? 은행 금융법을. 그녀가 설립했네요. 신문사를. 왜? 장려하기 위해서 더 친밀한 소통을. 누구와? 자선단체와. 그녀가 속해 있는 자선단체와 누구랑? 대중들과 사이에 친밀한 소통을 장려하기 위해서 신문사를 차렸다는 거예요. 곧 그녀가 설립을 했어요. 세인트 루크 페니 저축은행을. 이 저축은행이 살아남았어요. 대공황으로부터. 그리고 합병했어요. 누구랑? 두 개의 다른 은행이랑. 그리고 그것은 이제 세인트 루크 페니 저축은행은 번성했어요. 뭐뭐로서 가장 오래되고 지속적으로 이제 가장 오래 지속적으로 아프리카계 미국인에 의해서 운영되는 은행으로 2009년까지 번성했다는 거예요. 이제 와커는 성취했죠. 성공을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비전이냐? 만들려는 비전이죠. 향상을 방식, 삶의 방식의 향상이죠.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위한 삶의 방식의 어떤 향상을 만드는 이 비전을 가지고 성공을 성취한 겁니다.